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혹시 서울이나 부산에 거주 중인데 주민등록사실조사 문자를 받고도 그냥 넘기셨나요? 저도 작년에 이사를 했지만 주소 변경을 미루다 과태료 직전까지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서울시, 부산시 주민등록사실조사는 이전보다 훨씬 정밀하게 진행되며 미참여 시 실제 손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십만 원의 과태료부터 복지 누락, 건강보험료 과다 납부까지. 이 글에서는 서울, 부산 조사 차이점, 비대면 응답법, 과태료 피하는 방법까지 자세히 안내드립니다. 주민등록사실조사는 행정안전부와 지자체가 협력하여 주민등록 정보의 정확성을 점검하는 제도입니다. 실제 거주지와 주민등록상 주소가 일치하는지 확인하고 오류를 바로잡는 과정입니다. 매년 시행되지만 이천이십오 년 서울시와 부산시는 특별히 정밀조사와 과태료 고지 절차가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민등록사실조사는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실제 주소와 등록지가 일치하지 않으면 과태료, 복지 누락, 세금 과다 납부 등 다양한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서울시와 부산시는 정밀한 분석과 사전 통보를 통해 조사 강도를 높이고 있으므로 정부이십사 또는 자치구 문자 안내를 통해 반드시 기한 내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주소 등록이 나와 가족 모두에게 이익이 됩니다.